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역사의 물줄기를 바꾼 이 시조의 주인공. 피와 칼로 왕권을 쟁취하고 조선의 기틀을 완성한 태종 이방원의 이야기를 일 분 안에 만나봅니다. 이방원의 결정적인 순간은 조선 건국 직전이었습니다. 고려의 충신 정몽주가 아버지 이성계의 역성혁명을 강력히 반대하자 그는 망설임 없이 선죽교에서 정몽주를 살해했습니다. 이 냉철한 결단력이 없었다면 조선 건국 자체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혁명 후 왕자 자리를 두고 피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는 조선을 신권 중심으로 만들려던 정도전을 제거하고 이복 동생이자 세자였던 방석까지 숙청하는 제일 차 왕자의 난을 일으켰습니다. 피를 묻히고서야 비로소 왕권을 확고히 할 수 있었죠. 왕위에 오른 후 이방원은 조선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효율적인 군주로 변모합니다. 그는 사병을 혁파하여 권력을 중앙으로 집중시키고 호패법 등을 실시해 민생을 안정시켰습니다. 스스로는 피를 묻혔지만 그의 확고한 통치 덕분에 아들인 세종대왕 시대의 태평성대가 가능했습니다. 냉철한 카리스마와 잔혹한 결단력으로 시대를 이끌었던 이방원. 여러분은 그의 공과 과중 무엇에 더 주목하시나요? 더 깊은 역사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